자, 이제 조금 새로운 개념을 배울 건데 잘 들어봐. 자, 이제 어떤 사람이, 야, 이 잘 봐, 이거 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등산을 할 거야. 이렇게 등산을 할 거야. 이렇게 등산을 할 거야. 알았지? 자, 근데 이 산을 극한산이라고 불러. 알았지? 자, 그리고 얘는 극한 다음에 우리 연속 배웠어. 연속산이야. 그 다음에 미분 가능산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리고 여기 위치를 A, 여기 위치를 B, 여기 위치를 C, 여기 위치를 D라고 할게. 은우야, 그냥 자. 그냥 자. 그냥 자. 자, 여기 위치를 D라고 할게. 자, 그러면 생각해봐. 어떤 애가 여기 서 있어. 그럼 극한산도 못 넘은 거야. 알겠지? 자, 근데 어떤 애가 여기 서 있어. 무슨 얘기야? 극한산은 넘은 거야. 알겠지? 자, 어떤 애가 여기 서 있어. 그러면 연속산까지 넘은 거야. 어떤 애가 여기 서 있어. 아, 미분 가능산까지 넘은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잘 봐라, 이제. 잘 봐. 만약에 이렇게 어떤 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일 그리고 이 그리고 그 다음에 삼 그리고 이렇게 사 그리고 오. 자, 이걸 에프엑스라고 할게. 잘 봐. 잘 봐, 이거. 일은 좌극한값이 있지. 일은 우극한값도 있지. 그러면 일은 극한산은 넘은 거야. 근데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불연속이지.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얘는 연속산은 못 넘었어. 그러면 일의 위치는 어딜까? 일은 B의 위치에 있는 거야. 알았지? 이게 우리의 약속이야. 알았지? 자, 그러면 세림아, 삼은 어디에 있을 것 같아?
네.
A, B, C, D 중에 어디에 있는 것 같아?
A, 아,
자, 지우야, 너 어디 있을 것 같아? A, B, C, D 중에.
이
왜?
연속이야.
불연속이지. 하지만 극한산은 넘었어, 얘가? 극한산 못 넘었지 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는 어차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건 내가 만든 공식이니까 날 그냥 따라와. 알았지? 그래서 이건 극한산을 넘었다라고 보자. 그래서 B라고 하자. 왜냐면 좌극한 값이 있잖아. 우극한 값이 있잖아. 극한 값이 있으니까 극한산은 넘었다라고 보자고. 이해가 됐지? 이해가 됐지? 자, 그러면 얘는 극한산을 넘은 거야, 이제. 자, 사는 극한산을 넘었어, 못 넘었어?
우극한값은 있으나 좌극한은 없지. 그러면 얘는 극한산을 못, 못 넘은 애야. 극한산도 못 넘었어. 그러면 사는 어디에 있는 애야? 극한산도 못 넘었으니까 얘는 위치가 A에 있는 애야. 알았지? 자, 그럼 O는 연속이지. 그냥 연속산까지 넘었지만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미분은 불가능하니까 얘의 위치는 C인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잘 봐 이제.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었으면 좋겠어. 야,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었으면 좋겠어. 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려면 연속이어야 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어야 돼. 그럼 얘의 위치는 어디야? 얘의 위치가 어디야? 생각해봐. 수빈아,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야. 얘의 위치가 어디야? 집중해서 잘 들어 이거. 자, 얘의 위치가 어디야? 수빈 대답. 빨리 대답하면 잠 깨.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야. 어디야? 수빈아? 수빈아!
네.
졸려요? 일로 오세요, 앞으로.
아,
좀 더 앞으로 와서 들으세요. 여기. 여기까지 오세요. 어, 좀 더우면 다른 사람들 피해 거기까지. 아니, 거기, 거기 서보세요. 거기. 네. 좀 더 앞으로. 자. 아니, 뒤로 가지 말라고! 뒤로 가지 마. 소인이는 안 졸고 잘 듣고 있어서 놔둔 건데.
아, 생각하고 있었어.
그러면 어디야? A.
오 번.
아니, A 곱하기, 아니, 뭘 오 번이야, 또, 씨. 자, A 곱하기 B가 연속이야.
아, 아, C, C.
그러면 그 얘기를, 거봐, 졸고 있으니까 그렇지.
아, 아니에요. 생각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잘 안 보이니까 앞으로.
아, 아이, 괜찮아요.
자, 자, 봐. 해볼게. 야, 얘들아, 이거 봐봐. 자, A 곱하기 B가 연속이야. 그러면 얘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어디냐면 여기까지 가면 돼. 맞아? 그러면 얘의 목적지는 C까지 가면 돼. 맞지? 그러면 생각해봐. 잘 봐. 이거 잘 봐. B에 있던 애를 어디까지 옮겨줘야 돼? C까지 옮겨줘야 돼. B에 있던 애를 C까지 옮겨줘야 되니까 얘는 지엑스를 이렇게 써주면 돼. 일을 C까지 옮겨주려면 일을 C까지 산 몇 개 넘겨? 한 개 넘기면 돼. 이러면 돼. 이게 제일 쉬운 거야, 진짜. 자, 그러면 얘 삼도 삼도 B에 있던 애를 C까지 옮겨줘야지. 그럼 또 한 개 있으면 돼. 이해가 돼? 자, 그런데 얘는 사는 어디에 있어? A에 있던 애를 사는 A에 있던 애를 어디에 옮겨? 산 몇 개 넘겨? 두 개 넘겨야지. 이렇게. 그러면 O는 그냥 C에 있던 애 C에 있으니까 이게 답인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다시 얘기할게. 이거 잘 봐. 만약에 만약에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얘는 일에서 뭐여야 돼? 근이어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근데 몇 개의 근이어야 돼? 얘 위치를 잘 봐. B에 있으니까 한 개의 근이면 돼. x가 삼에서 얘가 불연속이면, 근데 얘가 연속이어야 돼. 그러면 얘는 삼이 뭐여야 돼? 근이어야 돼. 얘는 사에서 불연속인데 얘가 연속이어야 돼. 그러면 지엑스는 사가 근이어야 되는데 A에 있어야 되니까 근 몇 개? 두 개를 가져야 된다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를 조금만 해봐. 물론 다음 시간에 또 할 거야, 이 얘기. 자, 잘 봐. 이 얘기를 다시 해볼게. 이건 극한값 당연히 알지. 이건 니네 지금까지 배워왔던 내용이니까 알 거라고 생각해서 지울게. 잘 봐. 극한값, 함수값 이 얘기도 알아. 니네들은 다 알아. 자, 그런데 야, 이거 봐. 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이거 잘 봐. 이거 봐. 에프엑스는 일에서 불연속이지. 근데 얘가 일에서 근을 갖지. 일에서 불연속인데 일에서 근을 갖지. 그럼 얘가 뭐가 돼? 그래서 연속이 돼버린 거야. 이해가 됐어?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얘는 연속이 된 거야. 이해가 됐지? 이렇게 봐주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다시 또 봐. 얘는 x 플러스 일 에프엑스야. 그러면 얘가 영에서 불연속이지. 영에서 불연속인데 얘가 연속을 만들어줘, 못 만들어줘? 못 만들어주잖아. 얘 마이너스 일, 이, 영이니까. 그러니까 영에서 그냥 불연속이고, 얘는 또 일에서 불연속인데 얘가 일이 근이야? 아니지. 그래서 영과 일에선 그냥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그렇게 봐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 자, 다시 볼게. 그럼 다시. 자, 이제 삼백사 번 보자. 삼백사 번. 자, 삼백사 번. 지금 해봐, 지금. 자, 삼백사 번. 잘 봐. 야, 삼백사 번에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에 x가 이가 아닐 때, x가 이일 때 일이야. 그런데 지 영, 이, 팔, 일에. 자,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래. 야, 생각해봐라. 잘 봐라. 자, 이는 수빈아!
네?
이거 어?
안 들어보지.
뭐? 뭐라고?
아니요.
질문 아직 안 했는데 대답한 거야?
아니요.
어, 이 진짜 뭐라 그랬어? 아, 어.
아니요.
이가 어디에 있어?
저기요, 저요?
그렇죠. 저기에서요. 무조건 우린 저 그림에서 보는 거야. 이가 어디에 있어? 자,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러면 이는 어디에 있냐고. 이 이의 위치가 어디냐고. 수민 어디야? 이의 위치.
응.
그렇지. 이는 극한값 자체가 없으니까 A의 위치에 있던 애야. 그치? A의 위치에 있는 애인데 곱해서 연속이 돼야 돼. 얘의 목적지를 C란 말이야. 그럼 C. 알았지? C야. 그런데 A에 있던 애를 C까지 가려면 산 몇 개 넘겨줘야 돼? 두 개. 따라 지엑스가 몇이 되면 돼? 이라는 근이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으면 돼. 겁나 쉽지? 알겠어? 그리고 여기에 최고차항계수 A 붙으면 돼. 알겠지? 그리고 지 영의 값은 사 에이, 아, 팔 에이는 이가 되면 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야, 니네 다시 봐. 로그 보자, 로그. 야, 잘 봐. 이거 봐. 이런 게 있어. 만약에 에프엑스가 로그 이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자, 이 그래프 그려줄 수 있지, 니네? 그치? 자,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 잘 봐, 이거 봐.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삼이면 이렇게 생긴 게 이 그래프야. 알겠지? 자, 이제 로그에 대한 연속성 문제를 풀 거야. 알았지? 로그에 대한 연속성 문제를 풀게요. 풀 거야. 잘 봐. 잘 봐, 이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래. 알겠지? 그리고, 그리고 g의 영의 값이 십팔이 된대. 알았지? 지엑스 구해볼까? 해봐, 지금 니네. 로그에 대한 연속성? 로그에 대한 연속성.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 했니? 자, 에스더야. 네, 해야지.
네.
어, 답이 뭐니? 지엑스가 뭐야? 대답.
모르겠어요.
아, 모르면 안 돼, 이거. 배웠으니까 알아야 돼요. 어때야 돼? 수민아!
네.
어, 어떻게 돼야 돼? 어? 어딨지? 아이씨. 어, 자, 빨리. 자, 수민아! 지엑스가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그렇지. 삼이 어디에 있어? 자, 생각해봐. 삼은 어디에 위치해 있어? 극한값 자체가 없지. 극한값이 없으니, 없으니까 삼은 어디에 위치해? A에 위치했던 애를 연속이니까 C까지 보내줘야 되잖아. 그러면 삼이 뭐여야 돼? 삼이. 삼 몇 개 넘겨? 두 개 넘겨야지 뭐. 그치? 근데 G 영의 값이 몇이어야 돼? 지 영의 값이 십팔이어야 되니까 삼, 삼, 구니까 이게 바로 수능 기출에 나왔던 문제야. 알겠어? 수능 기출 딱 이렇게 나왔어. 정말로. 알겠지? 딱 이렇게. 숫자가 똑같아. 지영의 값이 십팔이었어. 그래서 지엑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었어. 이게 실제 수능 문제였어. 이게 못 풀 만큼 어려운 문제가 아니잖아. 그치? 되게 쉬운 문제야 우리한테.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것만 이해하면 돼. 자, 이제 수투 노트를 꺼내봐. 자, 수투 노트에서 몇 페이지를 풀 거냐면 이게 등산 문제인데, 자, 수투에서 보자. 어디를 보면 되냐면 삼십칠 페이지를 봐봐. 삼십칠 페이지. 그리고 제일 위에 등산 문제가 있어. 저 그림이 있지. 저기다 박스 치고 별표 하나. 그리고 첫 번째 문에 별표. 자, 그 다음 그 다음 보자 이제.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거 근데 이번 설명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할게. 아시겠죠?